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오늘 이 시간에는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찾을 때 외부적인 요인보다 나 자신, 즉 내부적인 요인들을 찾아 해결하는 법을 찾아야 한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여러 문제들이 빈번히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매우 중요합니다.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자주 외부적인 요인들, 다른 사람들, 혹은 환경적인 요소들을 탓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이 문제의 원인이 될 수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의 내부적인 요인들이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 자신의 내부적인 요인들을 찾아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문제가 발생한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문제가 발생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제대로 계획을 세우지 않았나요? 나쁜 습관이나 마음가짐 때문일까요? 혹은 노력이 부족한 것일까요? 그리고 이러한 정황을 파악하면 우리는 자신의 내부적인 요인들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 부족, 기존의 생각에 집착하는 습관, 혹은 내면의 불안감이 문제의 원인이 될 수도 있겠지요. 이러한 내부적인 요인들을 깊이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아내는 일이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 자신의 내부적인 요인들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먼저 새로운 시각, 새로운 생각을 가지기 위해서 스스로를 개발하고 발전시켜야 합니다. 독서, 출장, 자기개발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더 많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문제들에 대한 자신만의 해결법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그 해결법들을 통해 더 자신감과 행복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욱 자신이 있는 상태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부적인 요인들을 완전히 배제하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언제라도 우리는 문제를 해결하면서 외부적인 요인들과 협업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좀 더 높은 수준에서 상황을 바라보고 다양한 결과를 찾기 위해 노력하며 창조적인 해결책을 수립해야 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문제 해결은 항상 내부적인 요인부터 시작하고 외부적인 요인을 경청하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하는 일이 문제다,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이 문제다라는 생각을 버리고 내부적으로 성장하는 것에 집중하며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과정에서 문제를 풀어나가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조금이나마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